들어오라 해 눈을 깔아 왜 비밀로 할게 네 부정과 죄 전부 드러내 자리 넌 보내 눈 감아줄게 네 본성과 뇌 춤추는 저 장미를 꺾어 완성은 왕관 나의 것 다시는 의심 못하게 가시를 진성관. Watch me dance, watch me sing. 여기까지 놓아줄게 도망가 얼른. Watch me dance, watch me sing. 다시 붙잡히지 마 그때 보게 되는 거야. 나쁜 년, 나쁜 년, 아주 그냥 나쁜 년, 나쁜 년, 아주 그냥 나쁜 년, 나쁜 년, 아주 그냥 나쁜 년. 다시 붙잡히지 마 그때 보게 되는 거야 미친년. I got mercy, I got grace. Desperado with the scales. Throw rose on your body, mask of sorrow, I'm so wanted. 그러지 않아를 꺾어 상처만 남은 손을 적셔. Look scared 하는 너를 보듬어 주지 술로 씻어 죄를 사해. Watch me dance, watch me sing. 여기까지 놓아줄게 도망가 얼른. Watch me dance, watch me sing. 다시 붙잡히지 마 그때 보게 되는 거야. 나쁜 년, 나쁜 년, 아주 그냥 나쁜 년, 나쁜 년, 아주 그냥 나쁜 년, 나쁜 년, 아주 그냥 나쁜 년. 다시 붙잡히지 마 그때 보게 되는 거야 미친년.
아, 아, 어. 네, 미안하다. 아, 아, 내가 아 많이 부족해서 그렇다. 어이? 이제, 예, 아이, 이제 얼마 안 남았다. 어? 내가 앞으로 니 싹 밀어줄게. 어? 야, 근데 형석 형님은 진짜 내가 안 그랬다. 어?
뭔 소리야. 내 돈 내놔, 씨발아. 어떤 짓을 했건 말을 하건 후회하건 상관없어. 난 나를 무너뜨려 날 줄여 밟은 너를 용서했어. 마지막 기회를 줘버렸다니 참 안 됐어. 기다려왔어 기대해왔어 이제 나쁜 년 나쁜 년 아주 그냥 나쁜 년 나쁜 년 아주 그냥 나쁜 년 나쁜 년 아주 그냥 나쁜 년. 다신 붙잡히지 마. 그때 보게 되는 거야 미친년.
김형석은 잘 처리했어요.
음, 잘 됐네.